네, 우리 영웅 동료 여러분, 미리 축하드린다는 말씀이 너무 가슴 울리는 것 같아요. 맞죠? 네, 지나가던 영웅 동료가 꼭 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마이크를 달라고 해서 한 분 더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창원에 사는 공칠년생 유종건입니다. 여러분들 솔직히 말해서 윤석열 탄핵해야 됩니다. 맞습니까? 아, 역시 여러분들 윤석열은 체포당해야 됩니다. 맞습니까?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윤석열을 체포해라 탄핵해라 라고 하면 여러분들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오케이, let's get it! 윤석열을 체포해라! 윤석열을 탄핵해라! 윤석열을 체포해라! 마지막으로 윤석열을 탄핵해라! 오케이, 좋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는 노무현이 좋습니다. 이기!
네, 그런 농담을 하는 거 아닙니다. 네, 우리는 우리 집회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